돈보다 귀한 마늘 껍질. 이젠 절대 버리지 마세요. 마늘 껍질이 인삼보다 좋은 거 모르셨죠? 항암부터 성인병 예방까지 슈퍼효능. 그동안 요리를 하며 당연하게 버렸던 마늘 껍질의 놀라운 효능이 발견돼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인이 압도적인 섭취량을 자랑하는 마늘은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선정한 최고의 항암식품 1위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알맹이만 사용하고 버렸던 마늘 껍질이 상황버섯보다 무려 4배나 높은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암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진 마늘은 최근 한 연구를 통해서 알맹이보다 껍질에 더 많은 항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실제로 대구 한의대 연구팀에서 마늘 껍질 추출물이 암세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확인한 결과 다양한 암세포에 높은 억제 효과를 보였고, 특히 유방암 세포인 경우엔 억제율이 90%에 달했고, 간암은 87%에 달했고, 위암은 71%로 강력한 암세포 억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사실은 암세포 억제에 좋다고 알려진 상황버섯 추출물보다 마늘 껍질 추출물이 무려 4배나 뛰어난 항암 효과를 가졌다는 사실인데요. 또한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마늘 껍질은 알맹이보다 식이섬유가 4배나 더 많고 면역력을 키워주는 폴리페놀 역시 7배나 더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복부에 쌓인 내장지방을 없애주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마늘 껍질, 과연 어떻게 제대로 섭취할 수 있을까요? 1. 차로 마시기. 마늘 껍질의 좋은 성분을 온전히 섭취하기 위해선 차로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껍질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말린 후 기름 없는 후라이팬에 볶아 수분을 날려준 뒤 따뜻한 물 500ml의 껍질은 7g 정도의 비율로 우려서 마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잔 정도가 적당. 꾸준히 마시면 정말 좋아요. 2. 육수 재료로 활용하기. 마늘 껍질은 열을 가하면 가할수록 항산화 성분이 증가하기 때문에 육수 재료로 사용해도 좋다고 합니다. 마늘 껍질을 깨끗이 씻어 냉동실에 얼린 다음 평소 육수 재료로 활용한다면 영양은 물론 깊은 맛까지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알맹이부터 껍질까지 이렇게 건강에 좋다고 하니 오늘부터 버리지 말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말씀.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시편 40편 17절.